우리가 여행을 할 때 우선적으로 선택하게 되는 건 누가 뭐래도 고속도로입니다. 쭉쭉 뻗어있는 길을 보면 내 속까지 뻥 하고 뚫리는 것만 같죠? 하지만 문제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서 차들이 한 번 몰리기 시작하면 속부터 턱턱 막히기 시작합니다. 반면 국도는 조금 다르죠. 늘씬하게 쭉 뻗은 길 대신에 좁고 구불구불한 길. 달릴 순 없지만 그렇다고 막히는 길도 없는 무난한 길. 푸드코트 같은 휴게소는 없지만 그 동네에 알짜배기 맛집이 숨어있는 길. 월요일부터 쉴 새 없이 달려오느라 지친 사람들과 함께 잠시 그런 길로 들어서고 싶은 금요일입니다. 첫 곡으로 마이티 코알라의 고속도로 들려드리면서 5월 26일 금요일 저녁 음악방송 저와 함께 출발해보시죠. 아, 제가 누구냐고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나운서 전승찬입니다. 네, 마이티 코알라의 고속도로 듣고 왔고요. 저는 오늘 첫 방송을 맡게 된 DKBS 수습국원 아나운서 전승찬입니다. <laughs> 3월에 해보겠다고 와가지고 트레이닝 과정을 거쳐 <laughs> 이렇게 정식으로 학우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혹시 제가 오늘 긴장을 해서 약간의 버벅거림, 공백, 소음 등의 실수가 예상되니까 태평양 같은 마음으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트레이닝을 하면서 목소리를 체크하잖아요. 평상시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 번에 선배가 저보고 목소리가 아저씨 같다고 하는 거예요. 아, 나 평상시엔 되게 잘한다고 칭찬받았는데 배철수 같다고 호평받는 목소리인데 아저씨라뇨. 근데 그렇게 한 번 듣고 나니까 그 뒤로는 진짜 내가 들어도 좀 아저씨같이 말하는 것 같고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그 뒤에는 농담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며칠 동안은 아저씨 같다는 그 생각 때문에 별 생각 없다가도 괜히 내가 하는 게 나한테 거슬리더라니까요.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누가 너는 입에서 혀를 어떤 모양으로 놓고 있어 물어보면 갑자기 그때부터 혀가 거슬리지 않으세요?
평상시엔 무의식적으로 아무 관심도 없다가 그 말을 들으면 혀를 어떻게 놔야 되지? <laughs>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도 어쩌면 이런 생각일 수 있거든요. 훨훨 날아다니고 싶은 이런 선선한 봄날, 우리의 발목을 잡는 족쇄 같은 생각은 다 떨쳐버리고 싶습니다. 어느 날 개미가 지네에게 물었습니다. 야, 그 많은 다리로 어떻게 걷냐? 어떻게 그 많은 다리가 하나도 안 꼬일 수가 있어? 그러자 그 전까지는 아무 생각 없던 지네. 갑자기 다리에 신경 쓰이기 시작했고, 신경을 쓰다 보니 자꾸만 다리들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잘 지냈지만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순간 진짜 문제가 되곤 합니다. 드림보트의 생각 띄워드릴게요. 네, 참 그런 것 같아요. 생각이 제일 무섭다는 생각. 지금 이것도 생각이네요. <laughs> 이 말 아세요? 두려움은 생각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번지점프는 해본 적도 없으면서 무서울 거야, 위험할 거야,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쓸데없이 예상하고 판단하는 우리의 머리 때문에 사람은 피곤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쓸데없는 생각과 짐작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오해하고 실수한 적 다들 있으시죠? 그럴 때 정말. <laughs> 한글 문서에서 복구 기능을 쓸 때처럼 예상치 못한 종료가 있었습니다. 이전 상태로 되돌리게 할까요? 그럴 때 바로 예 버튼을 누르고 그전 상황으로 갈 수 있는 요런 기능. 야, 실제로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과제를 잊어먹고 잠들기 직전으로 되돌리면 정신이 퍼뜩 나서 과제하고 잘 테고, 친구한테 말실수하기 직전으로 되돌리면 내 입 틀어막으면서 말 안 할 수 있을 테고, 변기 막히기 직전으로 되돌리면 좀 볼일은 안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노래 두 곡 듣고 올 건데요. 갓의 돌아와줘, 그리고 헤이즈의 돌아오지 마. 아니, 돌아오라는 거 말라는 거야.
네, 여러분은 지금 저 전승찬과 함께 5월 26일 저녁 음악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가 아까 되돌리기 기능 쓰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막상 그 상황이 지나고 생각하면 별거 아닌 일도 많지 않으신가요? 전 그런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친구한테 불같이 화를 냈는데 며칠이 지나고 생각해보면 그렇게 욱할 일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당시에는 그 상황이 못 견딘 게 싫어서 그 전으로 되돌리고 싶었다가도 뭐 지나고 보면 그렇게까지 못 견딜 건 아니었다 이런 거예요. 시간은 이따만한 걸 요따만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신기한 재주가 있죠. 우리는 그걸 기억이 미화된다 라고 표현하곤 합니다. 쓸데없이 걱정하고 생각하는 우리의 뇌가 마음에 안 든다고는 했지만 요 부분, 기억이 미화된다는 요 부분은 좀 마음에 든대요. 시간이 가면서 그런 식으로 계속 줄어들다 보면 결국 남는 건 그래, 그때 좀만 참을걸, 조금만 버틸걸 하는 후회. 지금 당장 태산처럼 크게 보이는 일, 돌덩이 같은 근심 걱정도 막상 지나고 보면 별거 아닐 수 있거든요. 크게 반응할 필요도 없고요. 시간이 약이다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닐 겁니다. 노래 하나 듣고 올게요. What time is it? 네, 하이스쿨 뮤지컬 2에 나왔던 노래죠. What time is it 듣고 오셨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지금 What time is it now? 야, 벌써 6시 27분! 이렇게 스튜디오에 들어앉아 있으면 참 시간이 생각보다 빠르게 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학우분들은 어떠셨나요? 저희 음악 방송. 처음엔 저도 많이 떨렸는데 벌써 다음 방송이 기다려지는 걸로 봐서 최신인 것 같죠? 오늘 들으신 노래들 유명한 곡도 있었지만 이런 노래도 있었어? 했던 노래들 몇 개 소개해드렸습니다. 듣고 보니 엄청 좋은데 있었는지는 몰랐던 노래. 그런 노래를 우리는 숨은 명곡이라고 하죠. 숨은 명곡. 이 말은 말 그대로 명곡. 단지 그동안은 세상의 진가가 알려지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뒤늦게나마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된 숨은 명곡들은 들으면 괜히 마음이 뿌듯해지죠. 당장은 빛을 보지 못하는 나의 가치도 언젠가는 인정받게 될 희망도 생기고요. 잘 보이진 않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빛나고 있을 별. 우리도 분명 다 그런 별 같은 존재일 겁니다. 어? 제가 별 같은 존재라고요? <laughs> 아나운서 전승찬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쉬워하지 마세요. 저는 2학기 때 정규 방송에서 좀 더 자주 학우분들을 만날 수 있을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곡으로는요, 포티의 별에는 밤 띄워드리면서 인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은 맑아서 별이 많이 뜰 것 같으니까 해당관 옥상에서 별 구경하시는 건 어떤가요? 우리 별 보면서 만나요.